안녕하세요. 골드핑거입니다. 여기 이 남자의 이름은 폴 튜더 존스. 그는 그만의 투자법으로 5조 원이 넘는 수익을 얻은 유명한 투자자인데요. 그는 1986년 99%의 경이로운 수익률을 올렸으며 블랙 먼데이가 있었던 87년에는 그의 성과금까지 넣어 한 해 동안 무려 1,000억 원 이상의 수익을 거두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1990년 일본 버블이 터진 시점에는 숏포지션에 들어가 87%의 수익을 거두었습니다. 그가 이렇게 상승이나 하락장이나 꾸준히 고수익을 거두었던 이유는 가격과 거래량을 통해 시장의 에너지를 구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그의 매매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매매법을 설명드리기 전에 100억 투자 고수의 트레이딩 비법 전자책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 확인 후 신청 부탁드립니다. 그가 처음 투자를 했을 때는 단순히 캔들에 집중을 했다고 합니다. 캔들의 패턴, 차트의 패턴을 보면서 상승을 할지 하락을 할지를 예상해 상승과 하락에 베팅을 했죠. 수익률이 좋을 때도 있었지만 거짓 캔들 패턴에 속아 손실을 볼 때가 많았습니다. 그때부터 그는 캔들만으로는 시장을 정확하게 판단을 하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하락장악형 캔들 패턴이 발생해 시장의 하락을 예상했지만 다시 상승할 때가 있었고 바닥에서 도지 캔들이 발생하고 그 다음 장대 양봉이 나와 가격 상승을 예상했지만 가격은 다시 하락할 때가 많았습니다. 그때부터 캔들 분석만으로는 분석에 한계가 있다는 것을 깨닫고, 그리고 상승 시그널 캔들 패턴이 나오더라도 일정 수준의 거래량이 실렸을 때와 그렇지 않을 때의 상승 확률에서 차이가 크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때부터 캔들과 거래량을 함께 보며 시장의 상승과 하락을 판단해 승률을 크게 올리게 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자 그는 또 다른 한계에 부딪히고 맙니다. 캔들과 거래량에서 완벽하게 상승을 예상할 수 있었지만 그렇지 않을 때가 종종 있었죠. 그는 이런 벽에 굴하지 않고 끊임없이 노력을 해 결국 우리의 눈에는 보이지 않는 시장을 움직이는 에너지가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가 흔히 말하는 변동성이라는 것도 찾아내게 되죠. 그때부터 그는 가격과 거래량 그리고 변동성을 접목해 시장을 정확히 예측할 수 있는 수식을 연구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수식을 찾아냈고 이를 투자에 적용해 현재 5조 원이 넘는 자산을 모으며 전설적인 투자자의 반열에 우뚝 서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폴 튜더의 캔들과 거래량 변동성의 수식을 기초로 발전시킨 것이 바로 이 엑스레이 지표입니다. 이 지표는 우리 눈에는 안 보이지만 차트 안에 숨어있는 에너지를 눈에 보이게끔 표시를 해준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시장의 매수 에너지가 강하면 차트 바탕에 노란빛이 투과가 되면서 가격이 상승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점차 매수 에너지가 약해지고 매도 에너지가 강해지면 빨간색 빛이 투과가 되면서 가격은 주로 하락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매수 에너지와 매도 에너지가 비슷해지면서 중립으로 에너지가 바뀌게 되면 빛은 사라지게 되고 가격은 주로 횡보세를 보이게 됩니다. 엑스레이의 승률을 올리기 위해서 시장의 에너지와 함께 캔들 패턴을 체크할 수 있습니다. 상승 캔들 패턴 중 상승 장악형 캔들 패턴이 나오면 캔들 하단에 노란색의 윗방향 세모 표시가 나옵니다. 상승 장악형 캔들 패턴이란 이전 캔들의 몸통에 위아래를 덮은 장대 양봉이 등장하는 것을 말합니다. 상승 장악형 캔들 패턴이 나오면 하락 추세에서 상승 추세로의 전환 가능성이 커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노란색 엑스레이가 나오면서 윗방향에 노란색 삼각형이 나왔다면 상승 가능성은 매우 높아지게 됩니다. 그리고 캔들 밑에 망치 모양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이 경우는 밑꼬리를 길게 단 망치 캔들 패턴이 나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때 자동으로 캔들 밑에 노란 망치가 생기게 됩니다. 따라서 5분봉 등의 단타 매매를 할 때 일일이 캔들의 모양을 보지 않아도 세모와 망치로 강세 캔들을 알 수 있게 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빨간 엑스레이 영역에서는 약세 캔들 패턴에서 자동으로 도형이 나타나게 됩니다. 빨간 아랫방향의 세모가 이번에는 캔들 밑이 아닌 위에 나타났습니다. 이때는 하락 장악형 패턴이 나왔다는 것을 자동으로 알려주게 됩니다. 하락 장악형 캔들 패턴은 앞에 있는 캔들 몸통의 위아래를 전부 덮은 캔들이 뒤에 나오게 되는 패턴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 하락 장악형 캔들 패턴이 나오게 되면 상승 추세에서 하락 추세로의 전환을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빨간색 망치 모양이 캔들 위에 나타났을 때는 윗꼬리가 달린 역망치형 캔들이 생긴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빨간색 엑스레이가 생겨 하락 에너지가 가득할 때 이렇게 하락 캔들 패턴이 나오게 되면 하락할 가능성은 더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이 엑스레이 지표를 활용한 실전 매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스레이를 활용한 매매는 주식, 코인, 해외 선물 등의 대부분의 자산에서 활용할 수 있고 분봉, 시간봉, 일봉 등의 다양한 타임 프레임에서 적용이 가능합니다. 오늘은 비트코인 5분봉으로 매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매수 타점을 알아보겠습니다. 매도 에너지가 강한 빨간 엑스레이 영역이기 때문에 가격이 계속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노란색 엑스레이의 상승 에너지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더 기다려보니 캔들 밑에 윗방향의 노란색 삼각형이 나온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윗방향의 삼각형이 나왔다는 것은 이전 캔들의 몸통을 다 덮는 장대 양봉인 상승 장악형 캔들이 나왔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따라서 상승 에너지 영역에서 상승 장악형 캔들도 발생했기 때문에 이후 상승 가능성이 큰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상승 장악형 캔들에서 매수에 들어갑니다. 손절가는 이전 전저점으로 잡고 목표가는 손익비 2배짜리로 잡겠습니다. 목표가에 도달 시 50%를 익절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기다려보니 이제 노란색 엑스레이 영역이 끝나고 중립 영역이 나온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때 나머지 절반도 익절을 해주겠습니다. 이번에는 매도 타점을 잡아보겠습니다. 중립 에너지 영역에서 빨간색 엑스레이 영역이 조금씩 나오지만 다시 중립 영역으로 바뀌었고 또다시 빨간색 영역에서 중립으로 바뀌었습니다. 이는 아직 완벽하지 않지만 조금씩 매도 에너지가 강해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다시 빨간색 엑스레이 영역이 나오고 동시에 캔들 위에서 역삼각형의 빨간 세모가 나왔습니다. 이 표시는 이전 캔들 몸통의 위아래를 모두 덮는 하락 장악형 캔들 패턴에서 자동으로 나온다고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따라서 이제는 매도 에너지가 강해지면서 이 매도세가 계속 유지될 가능성이 크다는 것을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이 하락 장악형 캔들에서 숏포지션에 진입합니다. 손절점은 이전 전고점으로 잡고 목표가는 손익비 2배짜리로 잡겠습니다. 진입 이후 장대 음봉이 나오면서 1차 목표가에 도달했습니다. 여기서 50%만 익절을 해주겠습니다. 그 이후 역삼각형과 망치가 계속 나오면서 가격은 내려가고 있습니다. 가격이 오르는 듯 하면서 역삼각형과 망치가 가격을 계속 밑으로 눌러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빨간색 엑스레이 영역이 끝나고 중립 영역으로 바뀌었을 때 나머지 전량도 익절을 해주겠습니다. 이번에는 이더리움 5분봉으로 매매를 해보겠습니다. 중립과 하락 영역이 반복되다가 강세 엑스레이 영역으로 진입을 했습니다. 이후 캔들 밑에 상승 장악형을 뜻하는 세모가 등장했고 이후 캔들 밑에 다시 망치가 등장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망치 표시는 망치형 캔들이 나왔다는 것을 자동으로 알려주는 신호입니다. 따라서 현재 구간은 강세 영역으로 진입하면서 상승 장악형 캔들과 망치형 캔들이 같이 나왔기 때문에 상승 가능성은 이전보다 더 높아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손절가는 전저점으로 잡고 목표가는 손익비 2배로 잡겠습니다. 목표가에서 50%를 익절해 주겠습니다. 이후에도 상승세는 계속되었고 빨간 영역이 나왔을 때 나머지를 익절해 주겠습니다. 상승 에너지와 중립 에너지가 번갈아 가면서 나오다가 이제 매도 엑스레이 영역으로 넘어왔습니다. 그리고 하락 장각형이 떴고 그 다음에는 캔들 위에 망치 이미지가 자동으로 나왔습니다. 이는 캔들이 역망치형 캔들 패턴이 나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역망치형은 윗꼬리가 긴 캔들이기 때문에 이후 하락 추세로의 전환 가능성이 큰 패턴이죠. 그리고 다음에 다시 하락 장악형 장대 음봉이 등장했습니다. 연속 3개의 하락형 캔들 패턴이 나왔기 때문에 하락 가능성은 매우 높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락 장악형 캔들에서 숏 포지션에 진입합니다. 손절가는 이전 전고점으로 잡고 목표가는 손익비 2배로 잡겠습니다. 목표가에 도달했을 때 절반을 익절해 주겠습니다. 이후 다시 반등을 하는 듯 하더니 위에서 역삼각형이 나오면서 가격이 다시 내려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중립 영역에 들어섰을 때 전량 익절을 해주겠습니다. 오늘은 가격과 거래량, 에너지를 눈으로 보면서 매매를 할 수 있는 엑스레이 지표 매매법을 알아봤습니다. 이 엑스레이 지표를 무료로 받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자분들에 한해 신청이 가능합니다. 이 지표를 받으신 분들은 트레이딩뷰 차트 하단 파인 에디터를 클릭 후 기존 코드는 전부 지워주시고 받으신 코드를 복사 붙여넣기 후 차트에 넣기를 눌러주시면 평생 무료로 엑스레이 지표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골드핑거였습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 달아주시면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